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오늘 이 박종윤 처장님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옛날에 3D 프린터도 없어갖고 막 있었잖아요. 그래서
화장품 특화 단지라는 곳에 뭐 완전한 생산 시설을 갖춘 업체만 가능한 건지.
올해는 한 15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매출이 커지는데 지금 인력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공장 등이 소재하고 있으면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그 신청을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이 화장품 입주 기업들이 많이 있다 하는 걸 지난번에도 알았지만 박종윤 처장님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조영미 시장님 그리고 경산시 관계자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환영의 인사를 먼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중심이 경산시와 우리 대구한의대학교의 성과가 배가가 되도록 같이 한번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화이팅!